오오일삼 님의 엔비티 이만 팔천사백이십 원, 예, 비중 십 퍼센트, 예, 도와주세요 홍프로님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어, 시장 상황상도 그렇지만 엔비티도 지금 지속적인 하락세가 나왔고요. 회사 설명을 드리면 그 캐시 슬라이드라는 서비스 때문에 한동안 이슈가 받았는데 광고와 플랫폼의 뭐 결합, 그래서 모바일 포인트 플랫폼 개발에서 한동안 되게 유행을 했는데 문제는 어, 이 부분이 지금 중국에서는 그 잠금 화면에서 쓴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이 종목이 토스뱅크 관련주로 들어가 있던 걸로 아는데 그 이후에 상단으로 가지 못하고 또 신규 상장이 올해 일월 달이었는데 박스권에서 이탈되면서 저점으로 내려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만 육천구백 원대면 사실 어, 위치가 나쁘진 않은데 시청자님 매수가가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위치로 보게 되면은 지금 실적이나 그런 부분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 있고, 잠깐 화면을 보여드리면 이 종목 또한 지금 신규 상장하고 이제 흑자 전환이 되고는 있는데 문제는 시총 보시게 되면은 현재 천사백억대고 매출이 그만큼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상황으로 보게 되면 이십 선 안착 부분이 중요한데 오늘 어, 저점 부근에서 이탈은 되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사 일 전에 음봉을 주고 양봉이 뜨면서 오 일선 안착, 그리고 십 선이 지금 붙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중에 상당히 흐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반등 구간으로 볼 때 여러분께서 항시 아셔야 될 게 오 선 안착되고 삼 일에서 오 일 안에 십일 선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십 선 저항이 걸립니다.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는 만 팔천오백 원이 돌파하면 저는 어, 급등하게 되면 일 차 목표가는 일단 이만 이천 원대, 분명히 중간에 이만 원대가 걸리긴 하겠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지금 손절을 하시기엔 좀 늦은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캐시 슬라이스, 슬라이드 그 부분이나 뉴스, 그리고 토스뱅크가 좀 지금 부각은 되고 있는데 관련주들을 보시면 한국전자인증이나 그런 부분이 상장 전에 한번 급등을 하고 나서, 아, 그 시작하고 나서 어, 최근 시장 영향도 있고 그리고 워낙 그 전에 이슈를 받으면서 종목들이 움직였기 때문에 지금 봐서는 장대 음봉 하단 자리인 이만 이천 원을 최종 목표가로 말씀드리고요. 혹시라도 만 오천구백 원이 이탈하면 어, 추가 하락은 염두는 해야 됩니다. 시장 영향도 있고 해서. 근데 어, 분봉을 지금 잠깐 보시면 흐름이 지금 옆으로 타는 구간으로 가고 있는 건데 아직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장대양봉을 만들어준 기록은 없기 때문에 장대양봉이 만들어지면 그때부터 반등은 나올 건데 육십일 선을 최종 목표가로 일단 제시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장 위치로 보시면 종목이 계속 흘러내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시장 영향도 받았겠지만 직전 고점 자리에 신규 종목으로 제가 말씀드릴 때 항상 신규 탄생가 이후인데 탄생가 자체가 지금 삼만 오천 원대에서 박스권 하다 박스권 이탈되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어, 현재 가격대에서는 가격 제시를 하단은 만 오천구백 원 이탈 시, 그리고 만 팔천구백 원대나 만 구천 원대 돌파하면 목표가를 이만 이천 원으로 설정해 드리겠습니다.